의상 공장을 운영하다 의상한 두 형제가 있었습니다. 유행이 변할 때마다 새로운 의상을 만들어내야 했던 두 의상 공장에는 매일 엄청난 양의 폐기물이 발생했습니다. 두 형제는 날마다 이 폐기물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했습니다.
계속 매립하다 보니 이제 더 매립할 땅도 없군. 에, 요즘엔 환경정보 공개 시스템에서 누구나 정보 열람이 가능해서 이놈의 쓰레기들 때문에 문제 기업으로 찍히겠어. 음, 방법이 없을까? 그래, 아픔은 함께 나누는 것이라고 하였다. 고정 메이트와 함께 이 고통을 나눠야겠구나. 아우 생각을 하니 발걸음이 아주 가벼워지는 것이 그야말로 아우토반이구나.
상황은 아우네도 다르지 않았습니다.
원래 이렇게 폐기물이 많이 나왔나? 이상할 정도로 많군. 어쩔 수 없지. 다 태워버리는 수밖에. 에이, 정말 태워도 태워도 끝이 없군. 게다가 태우면서 발생하는 유해물질들까지. <coughs> 아, 역시 안 되겠어. 이대로 가다간 쓰레기들 때문에 문제기업 취급받을 거야. 아하, 그래 맞아. 곧 형님 생일이니 선물 좀 가져다 드리면 되겠는데?
또 저건 뭐야? 폐기물이 생일을 축하해주고 있어?
이때부터 형제는 매일 밤 쓰레기를 몰래 선물하는 서프라이즈 이벤트를 열기 시작했습니다.
이렇게 된 이상 모든 폐기물을 다 끌어모아 가져가 주마! 후! 이 정도라면 이번 한 해는 걱정 없이 공장을 돌릴 수 있겠지?
딱 한 번만 들키지 않으면 되는 거야.
뭐?
<laughs> 아이고 형님, 이 야밤에 어디 가시는 길이십니까? <laughs>
<laughs> 어, 우리 애기들이 요즘 바깥 바람을 못 쐬서 산책시키는 중이란다.
아, 그러셨군요. 어, 못 본 사이에 많이 커졌네요. 는 무슨 형님! 설마 밤마다 저희 공장에 폐기물을 가져다 놓은 겁니까?
누가 할 소리! 어쩐지 아무리 줄여도 줄어들질 않더니만! 폐기물로 폐기!
폐기물로 폐기!
짠! 다들 그만하시죠! 이런 식으로 서로 떠넘긴다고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. 결국은 누군가가 매립하거나 소각해서 더 큰 환경오염만 일으키겠죠. 폐기물을 처리하며 발생하는 유독가스는 암을 비롯한 각종 건강 문제를 야기하고 사후 처리에도 백 년 정도의 긴 시간이 소요된다고요. 애초에 폐기물을 줄일 생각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?
너! 저 사람 이름을 들어본 적 있어요.
친환경적 공장 운영으로 이름을 떨친 공장장 모말랭이! 그래, 언제까지나 이럴 순 없지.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.
아유, 형님 아닙니다. 앞으로는 저희도 이런 일 없게 다른 방법을 생각해봐요.
<laughs> 녀석, 진짜 제대로 된 방법을 알아보자꾸나.
<laughs> 저희가 이제서야 한마음이 되었군요.
환경정보 공개 시스템에 회사의 환경정보가 모두 공개된다는 걸 잊지 말아요.
짜잔! <laughs> 형님, 이번에 제가 개발한 업사이클링 사이클복입니다. 공장에서 남은 옷감들을 이어 자전거용 의상을 만들었죠. 아주 친환경적이죠?
<laughs> 그거 정말 멋지구나. 하지만 나의 친환경력에 비할 수는 없을걸. 업사이클링으로 만든 옷을 다 수거 버린 것을 주워와 만든 업사이클링 업사이클링 업사이클링복. 이것으로 나의 승리다!
치, 그럼 이걸 또 재활용해서 업사이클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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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클복을! 형님, 다시 전쟁입니다!